유쾌한생각 좀 아닌가? 비쌉니다.
아, 어, 어, 눈 너무 아프신 것 같아요. 꺼드릴까요?
약간 홍콩 영화처럼 나올 것 같은데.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쾌한 생각의 도리입니다. 지금 태풍이 힌남노가 오고 있는데 그 와중에 제가 용산구 한남동에 왔습니다. 오늘 유쾌한 생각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의뢰인 분께서 한남동에 사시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그럼 저희 빨리 의뢰인 분을 만나러 가볼까요? 따라오시죠. 어? 사연자분 계시, 저쪽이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유선상으로만 목소리로만 듣다가 실물로 보니까 원래도 목소리가 멋있으셨는데 얼굴도 너무 멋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동에 살고 있는 서른다섯 살 주영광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의뢰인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들어가셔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들어가 볼까요? 따라오세요. 네, 여러분, 지금 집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가 그 영상 속에 나오던 영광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터뷰로 들어가 볼게요. 어, 저희 유쾌한 생각은 어떻게 알고 찾아주셨나요?
제가 그 영상 촬영 수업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강사님께서 필수 조명이다라고 이제 유쾌한 생각에 룩스패드 사십삼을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처음 유쾌한 생각 알게 됐고, 그때 구매하면서 유쾌한 생각 파티용품 좀 아닌가? 처음, 처음은 되게 낯설었는데, 근데 그 다음부터 알고 나니까 엄청 전문적인 곳이더라고요.
어, 그럼 영상 수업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그러면 영상이 계속해서 본업이신 건가요?
네. 저 원래 전공은 연기였고, 근데 지금은 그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그리고 또 스마트 스토어 이제 작게 운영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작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게, 작게, 작게라고 하셨지만 굉장히 굵직굵직한 콘텐츠들을 하고 계시네요.
네.
그 유튜브 채널 운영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채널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하고 후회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근데 인생을 돌아봤을 때 하고 후회한 것보다 안 해서 후회한 게 더 많더라고요. 하고 후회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이 하고 후회 유튜브를 만들게 됐습니다.
안 하고 후회한 것 중에 뭐가 있으세요?
사실 유튜브도 너무 늦게 제가 시작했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계속 안 하고 있다가 제 주변에 친구들이 너무 잘 된 친구들 보면서 아, 나도 하고 후회할 걸, 그, 그런 생각도 많아서.
음... 그러면 혹시 쇼호스트면 어, 반응이 어떠신가요?
어, 라이브 커머스 시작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됐고, 사실 성과로만 보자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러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성과로만 보자면 사실 유튜브 구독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live commerce는 제가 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일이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촬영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약간 장비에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뭘 할 때 장비를 다 마련해 놓고 시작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어떻게든 하자라는 좀 생각이 많아서.
엠비티아이 P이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쵸? <laughs> 저도 P거든요.
맞아요.
어, 일단은 해봐.
아, 피 특징인가? 맞아요.
일단 고.
맞아요.
일단 가자.
하고왜.
<laughs> 아, 하고 왜?
맞아요, 하고왜. 제가 고양이랑 같이 살다 보니까 촬영할 때마다 이제 고양이가 가끔 막 습격하거나 막 케이블을 물거나 이래서, 근데 이게 되게 위험한 상황일 때가 많거든요.
그쵸, 그쵸.
그리고 또 그 장비 망가지면 그것도 좀 <laughs> 네, 큰 사건이잖아요.
아, 헤데이크. 아, 어, 지금도 고양이가 옆방에서.
자기 얘기를 하니까 화장실을 지금 또 제일 큰 방이 있어서 저기를 스튜디오로 써봐야지 하고 마련을 해놨는데, 제가 조명을 좀 사용을 잘 못해서 그런지 이걸 제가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럼 그 현장을 한번 보러 갈까요?
어, 네. 지금 가보실까요?
네. 네.
네.
어, 약간 창고 같은 <laughs> 느낌인데.
어, 맞아요. 원래는 스튜디오로 했지만 지금은 지금
아, 일단 임시방편으로 딱 들어오자마자 눈에 보이는 룩스패드 딱 눈에 띄네요.
네네네. 내돈내산입니다. 광고 절대 아닙니다.
유쾌한 생각에 룩스패드. <laughs> 아, 아.
비쌉니다.
어, 네, 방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니까 일단은 이 형광등이 눈에 띄어요.
네.
약간 노란빛이네요.
이게 제가 이, 이케아에서 천오백 원 주고 구매한 이 등인데, 네.
에? 천오백 원이요?
근데 제가 너무 밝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촬영할 때는 너무 안 좋더라고요. 너무 어두워서.
그리고 여기 창문이 하나 있는데 어, 이 창문의 위치는 어느 쪽일까요?
저기 동쪽 방향입니다. 이 자연광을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해가 지기 전에 아침에 빨리 촬영을 맞춰야 돼요.
후다닥.
네, 그쵸. 사실 요것도 있거든요. 이 롤지.
블라인드?
네, 이거 깔끔하게 촬영하고 싶을 땐 이거를 내려서 찍는데, 근데 사실 그러면 실내가 너무 어두워서 또 잘 안 나오고, 이게 거의 청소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아침엔 부어 있으니까 제가 약간 뷰티 컨텐츠를 하려고 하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침에 안 찍으면 어두워서 또 안 좋고, 어두운 상태에서 룩스패드만 쓰고, 제가 이 조명 사용법을 잘 모르니까 그 좀 조명을 전 가까이 막 댔거든요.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나면 눈앞이 잘 안 보여요.
아, 어, 약간 이런 흐린 건.
앞에 <laughs> 조명이 떠다녀서 약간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습니다.
<laughs> 음, 어, 그럼 평소에 어떻게 방송할 때 세팅을 하셨는지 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최대로 밝게. 보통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폰 한 대로만 모든 촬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저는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live commerce가 제일 편한 게 사실 핸드폰이라서 핸드폰을 쓰는 이유도 있고, 약간 카메라를 들고 다니기 좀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바로 찍고 해서. 와우. <laughs>
어, 오늘의 주인공. <laughs>
보통 이제 이렇게 촬영하는데 사실 <laughs> 눈이 너무 아프고
지금 눈 뜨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laughs>
결과물도 막 얼굴에 하얀 빛이 비치거나
여러분 보시기에 어떠세요? 뭔가 밝아지긴 했는데 아, 제가 봐도 지금 조금 어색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계속 <laughs> 어, 눈 너무 아프신 것 같아요. 꺼드릴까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어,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을 둘러봤는데요. 지금 일단 이 현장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저희 어때요? 잘 나오나요?
약간 홍콩 영화처럼 나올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분위기, 분위기예요, 위기예요.
네.
<laughs> 유쾌한생각 전문가님께 어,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의뢰를 드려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도 빠른 시일 내로 정말 좋은 해결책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유쾌한생각 전문가와 함께 의뢰인의 현장을 분석 중이에요. 신중하고 꼼꼼하게 문제점들을 체크하고 있죠?
영상 컨텐츠를 제작을 전문적으로 배우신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공부하며 제작해 오신 열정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의뢰인분의 현장 상황은 모니터로 모두 확인했는데요. 영상을 보면서 의뢰인분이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끼셨는지 몇 가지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방이 너무 어둡고 어, 기존에 있는 등조차도 색온도가 이제 노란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방송에는 좀 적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방을 사용하고 계시지 않아서 짐들이 너무 많고 어수선하게 지금 되어 있던 것도 하나의 문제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뢰인분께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이제 뭐 장비가 좀 부족해서 아마 라이브 커머스나 유튜브 촬영하시 좀 불편하셨을 거고, 특히 지금 가지고 계신 마이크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마이크가 이제 그 노트북이나 피씨에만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서 아마 좀 부족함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룩스패드 사십삼 에이치 투 스탠드 세트를 가지고 계신데요. 아마 조명을 사용해 보신 적이 없으셔서 아마 조명 활용법에 좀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방 자체가 너무 어두워서 에, 지금 또 기존에 있던 조명도 이제 색온도가 맞지 않아서 밝은 광량의 조명 장비를 좀 준비해서 실내 공간을 촬영하시는데 부족함 없게 밝고 화사하게 좀 준비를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라이브 커머스 같은 경우는 뭐 두 분이서 같이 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배경이 좀 짧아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는데 한 벽면에 다 채워서 이제 두 분이 사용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예, 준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을 주력으로 사용해서 어, 촬영을 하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실외 브이로그 촬영도 하신다고 해서 지금 스마트폰 짐벌을 좀 준비해 드릴까 하고요. 이제 마이크 부분도 이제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조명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준비해 드리는 조명까지 어떻게 활용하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쾌한 생각이 영상 제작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게 무척 보람되고 기쁩니다. 이제부터 의뢰인께서 겪으셨던 어려움들과 문제점들을 저희가 깔끔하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의뢰인분을 만나러 가볼까요? 고고!
다음 편에서는 유쾌한생각 전문가가 직접 찾아갑니다.
말하고 하나, 둘, 셋!
이 놀라운 현장!
오!
다음 편에서
<laughs>
<laughs> 눈이
공개합니다.
아니, 엄청 밝아졌어요.
아프시죠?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쵸, 그쵸.
유쾌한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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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